제칠 회 이호섭 가요제 영예의 대상 참가번호 오 번 리미어 채수연 씨.
와우, 축하드립니다. 오, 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예.
자, 의병의 고장 의령에서 개최한 제칠 회 이호섭 가요제 대상의 영예는 참가번호 오 번 채수연 씨에게 돌아갔습니다. 여러분, 대상 수상자에게 열화와 같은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.
와, 아니 지금 본인도 너무 깜짝 놀라셔서 어.
네. 자, 대상 우리 수상하신 채수연 씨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소감 여쭤보겠습니다.
이호섭 선생님의 가요제 위해서 열심히 연습했다가 목이 가버렸는데, 게다가 외할아버지 장례식도 일주일 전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엄마도 오셔가지고 이렇게 응원해준 덕분에 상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이호섭 가요제를 통해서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거듭나실 텐데 앞으로 나는 어떤 가수가 되겠다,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음, 되게 효심 깊고 또 효심을 잘 널리 퍼뜨리는 그런 노래 잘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어.
네, 좋습니다. 여러분, 대상 수상자 채수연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